기존에 이제 관리가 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조금 키로수가 아무리 작거나 아니면 많거나 했을 때 차이가 좀 심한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래서 일단 관리 이력이 있고, 그리고 차주가 얼마나 관리를 했을까에 대해서 약간씩 조금씩 비교를 해보니까 그전 차보다 나아 보였어요, 이게.
네, 음, 음,
아니요, 이, 이렇게 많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뭐 십만 킬로 이상 된 차들도 타봤기도 했었고요.
네, 네,
어, 물론 타보고 문제 있는 차도 있었지만 그래도 관리가 어느 정도 되면 그렇게 너무 키로수에 겁을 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랜드로버가 딱 그렇더라고요. 키로수가 많은 차가 있고 조금 연식에 비해서 작은 차는 완전히 좀 작고 약간 그렇긴 한데, 오히려 저는 어차피 디젤이기도 하고 키로수보다 연식이라 생각하거든요.
그쵸. 네, 네,
오히려, 오히려 원래 차를 보는 관점으로 봤을 때 키로수가 연식에 비해서 너무 많더라도 그건 어차피 많이 탔잖아요.
음, 음, 네, 그쵸.
타면서 뭐 특히 디젤은 뭐 디피에프나 뭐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장거리가 더 낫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시내를 조금씩 타는 것보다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아, 아예 키로수가 더 어정쩡한 것보다는 많이 타서 가격적 메리트도 엉- 얹고, 그게 더 제 그냥 제가 보는, 보는 걸로는.
음.